이 시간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은총과 부활하신 승리가 우리의 모든 예배하는 마음에 가득가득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옆에 오신 분 인사하시면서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지금 이 자리에서의 당신의 축복입니다. 네, 이제 저희가 훈련이 잘 돼서 이 축복 인사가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의 지금 현재 누리는 축복입니다. 코로나 확진이 되어서 일주일간 격리하는 한 청년이 저에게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왔어요. 목사님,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궁금한 게 뭐냐면 요즘 고난주간이고 주님의 부활에 대하여 십자가에 대하여 깊게 묵상하고 있는데 늘 가지고 있던 질문 하나가 더 두드러졌답니다. 그 질문이 무엇이냐면 나는 예수님의 부활도 역사적인 사실인 것을 믿고 주님의 부활이 죽음을 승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권세인 것도 믿는데 내 지금 사는 삶 속에서 어떻게 나는 부활신앙으로 살아가야 될지, 나는 왜 부활신앙으로 살아가지 못하는지 궁금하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 질문이 그 청년의 질문일까요? 아닙니다. 어찌 보면 오늘 현재 살고 있는 모든 기독교인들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만 해도 우리는 기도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이런 익숙한 얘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세상과 구별되는 삶. 여러분 기억나시죠? 세상과 구별되는 삶은 어떤 삶이냐? 세상과 담을 쌓고 세상에 나아가지 않는 그런 격리된 믿음 생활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백할 때마다, 세상과 구별된 신앙을 고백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손과 발이 서로 나뉘는 듯한 신앙의 부조리를 우리는 느끼게 되었습니다. 오늘 주님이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은 이 세상에는 모든 교회들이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주님의 승리에 동참하면서 여러 가지 이벤트도 합니다. 특히 계란도 삶아 나누기도 하고요. 우리도 이제 꽃꽂이 강단 장식도 하고요. 현수막도 물론 작년에 걸었던 것 또 그렇습니다만, 이러한 것을 하는 우리들이 일 년에 한 번 그냥 축제와 같이 이벤트와 같이 지냈던 그런 하루의 부활신앙이라면 이것은 올바른 부활신앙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 맞습니다. 이천여 년 전 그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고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그 무덤에서 다시 부활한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현재를 살고 있는, 특히 코로나라고 하는 이 오랜 시간 동안 어둠 속에 살아있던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이 그냥 역사적인 사실로만 남아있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성경 본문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 입에 가까이 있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십자가에서 죽음을 이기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라는 이 고백은 언제 한 번 혹은 일 년에 한 번 있는 그런 고백이 아니라 늘 내게 가까이 내 입에 있어야 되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때문에 우리가 입술로 시인하는 이 믿음의 고백은 어느 날 특정한 날을 정해놓고 그날에만 고백하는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심장이 뛰고 있고 우리가 호흡하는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있고 늘 고백돼야 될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이루어져야 될 우리의 신앙이 고백이 되어야 되고 우리가 살아내야 될 부활 신앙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첫 번째 만남은 어디서 만났냐? 여러분 기억나시지만 제자를 두 번이나 만날 때 길에서도 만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다시 배에서 고기 잡는 제자들과 만납니다. 근데 그 제자들은 왜 갈릴리로 돌아가 있었을까요? 우리는 흔히 두려워서 겁나서 도망갔다고 생각하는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예수님께서는 미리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지만 우리는 이 부족함 때문에 눌려 있어서는 안 됩니다. 늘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것 올바른 평가가 아닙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이들이 갈릴리로 다시 돌아가 고기잡이 배에 오른 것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께서 미리 그들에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물론 그때 알아듣지를 못했어요. 왜? 부활은 제쳐놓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도 알지 못했던 그 제자들은 이 이야기를 그냥 흘려들었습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의 그 새벽에 무덤을 찾았던 그 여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는 뛰어가서 내 제자들에게 이야기하되 내가 갈릴리에서 그들을 만나리라. 구체적으로 이십팔 장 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라 가라 하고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제자들에게 전해 갈릴리로 가서 거기서 내가 만나리라. 그러면 문제는 예수님은 왜 예루살렘에 있는 이 제자들을 갈릴리로 돌아가라고 했을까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그 역사적인 장소는 예루살렘인데 예수님의 승천까지 보시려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와야 하는데 왜 삼 일 거리나 되는 그 먼 곳 갈릴리로 돌아가라고 했을까요? 첫째는 예수님께서 삶의 현장에서 제자들의 믿음을 확인하시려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다 같이 믿음의 고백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내 믿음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아멘이시죠? 유튜브에 있는 그 간증, 다른 믿음이 굳건한 다른 성도님들의 그 간증도 우리에게 힘이 돼요. 격려가 돼요. 그러나 내 간증이 그것도 이십 년 전, 십 년 전 내 간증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 간증이 내 삶 속에서 드러나야 참된 믿음입니다. 아까 박진석 장로님 기도할 때도 똑같은 내용으로 기도해 주셔서 마음이 뭉클했어요. 한 분이신 성령님은 우리를 감동합니다. 예수님의 이 부활 스토리는 그냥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날 때 어디에서 만나려고 했냐? 다시 그들이 익숙했고 그들이 먹고 사는 현장인 갈릴리 배 잡는 그 현장에서 만나기를 원하셨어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면 그들의 일상 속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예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 속에는 분명한 시점, 지점이 있습니다. 물론 구원은 우리에게 한 번 주어지는, 한 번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그래, 나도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기 직전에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를 시인하고 구원받으리라. 이런 생각하는 이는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오늘 말씀에 네 입으로 시인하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부활을 믿는 믿음이 너를 구원하라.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필요한 우리의 삶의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역사적인 과거도 아니라 바로 현재 지금 이 자리에서 생생하게 살아있는 그 믿음의 신앙이 바로 우리의 구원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맞이하시는 여러분의 마음에 큰 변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냥 부활절 계란 받는 그러한 이벤트가 아니라 일 년에 한 번 그래서 계시한 일은 현수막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서도 내일 그 자리에서도 구원에 이르기 그날까지 순간순간의 자리에서 우리가 고백하고 살아내는 그런 신앙이 되는 그러한 마음밭으로 바뀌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적어도 이런 세 가지 현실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패에서 다시 일어나게 하는 삶입니다. 갈릴리로 돌아갔던 그 제자들이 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그 배에서 그 밤에 그들이 느낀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배반했던 그 자책감도 있고 또 삶의 현장에서 자기들이 익숙한 고기 잡는 그 현장에서도 고기 잡지 못하는 그 현실의 실패감에 그들은 잠겨 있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은 바로 기쁨이 아니라 실패로 가득 찬 제자들에게 다가가셔서 한마디 하십니다. 세상을 놀랄 만한 엄청난 메시지가 아니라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여러분, 얼마나 평범하고 일상적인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잖아요. 이제 풀리는 듯 합니다. 완전히 풀렸다고 할 수 없지만 풀리는 듯 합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있으면 무엇을 원합니까? 간절히 눈물 흘리고 기도하면서 예수님, 기적과 같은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 기도 맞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무엇이냐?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 하늘과 땅을 흔들리는 그러한 기적으로만 우리에게 가까이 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하는 일이 답답하고 여러분의 건강 때문에 눈물이 나고 자녀들 때문에 속이 타고 그런 현장에 찾아오셔서 예수님은 그 현장에 일상적인 듯 하지만 예수님의 권세 있는 말씀으로 다가오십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러면 잡으리라.
실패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이 실패를 통하여 승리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그런 축복이 우리들에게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아침에도 어떤 권사님하고 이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요즘 젊은 아이들이 그 마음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아이들은 코로나가 아니라 코로나 전에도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까? 집값은 오르는데 취직은 어려운데 어떻게 결혼하고 결혼하면 집은 어떻게 할까? 또 아이 낳으면 아이는 어떻게 키울까? 이런 고민에 빠져, 빠져 있을 때 주저앉게 돼요. 그러나 주저앉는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아닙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에는 극단적인 기대가 있습니다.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우리가 하루 세끼, 삼시세끼 밥 먹고 물 마시고 잠자고 몸 아프면 병원 다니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역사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실패했다고 느낄 때 예수님께서 다시 해보라고 우리에게 도전을 요구하시면서 알아서 잘 해가 아니라 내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도와줄 것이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부활신앙은 이천 년 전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라 오늘 당장 우리에게 일오삼의 기적을 일으키는 역사입니다. 여러분, 일오삼, 모나미 볼펜만 생각이 먼저 나죠. 저도 모나미 볼펜을 자주 써요. 왠지 이제 손에 익숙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실패의 상황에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니 그 당시로서는 그들에게 엄청난 수확인 백오십세 마리의 물고기를 낚게 됩니다. 그것은 전문가의 실력이 아니라 그들의 노력이 아니라 그들의 결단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 이런 이야기가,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우리의 입으로 시인하고 우리의 마음으로 믿을 때 우리의 손과 발이 행하는 모든 일 위에 주님이 일오삼의 기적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어제 일어날 일이 아니고 내일 일어날 일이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역사, 역사하시는 주님의 일오삼의 역사이십니다. 오늘 부활주일이니까 예배 자리에 나왔다 이렇게 고백하는 분은 한 분도 없을 거예요. 물론 오랜만에 얼굴 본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역사하는 그 역사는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함을 일상생활에서 체험하고 그것대로 살아야만 우리가 움직여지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고 지나간 과거는 덮으시고 지나간 과거는 잊으시고 새로운 하루에 대한 엄청난 기대에 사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역사하시는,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일오삼의 기적을 오늘의 일상에서 여러분 체험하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예배 시간은 그냥 예배만 드리는 한 시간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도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체험하셔서 육신의 연약함도 치유받고 마음속의 어둠도 물러가고 특별히 아직도 집구석에 그 원수 때문에 <laughs> 걱정 근심 가득한 이 모든 보따리들이 사라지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제를 사는 것도 아니고 내일을 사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살아계셔야 여러분이 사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부활신앙은 우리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은 물론이고 예수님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첫 번째 반응은 무엇이었나? 두려워했습니다. 무서워했습니다. 이해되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는 것, 이것은 일반인들에게는 두려운 일입니다. 특별히 누구가 제일 두려웠을까요? 아마 베드로가 제일 두려웠을 겁니다. 우리도 늘 고백했잖아요. 목숨 바쳐 주님을 사랑하리라. 주님의 십자가를 제가 지리라. 그런데 주님이 돌아가심을 그들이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다시 사신 주님을 보셨을 때 그들의 마음에 무엇부터 밀려오느냐? 두려움, 자책감, 자기의 부족함이 생각납니다. 이 자리에서 지난 코로나 삼 년 가까이 동안 우리의 믿음 생활을 되돌아볼 때 여러분 마음에도 적게나마 두려움이나 부끄러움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런데 다시 찾아오시는 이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를 추천해고 우리를 책망하고 야단치키려 찾아오시는 주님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 연약함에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위로와 격려를 주시려고 오늘 이 자리에 찾아오십니다. 마스크 뒤에 숨겨져 있는 여러분의 어두운 표정들 오늘 다 물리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환하게 즐겁게. 왜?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심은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와 따뜻함으로 오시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백오십삼 마리의 고기를 잡고 이제 무트로 올라와요. 그때 제자들을 맞이하는 예수님의 그 하신 일을 한번 보십시오. 추운 밤 고기 잡느라 애썼던 제자들에게 모닥불을 피워주셔서 따뜻함을 주시고 또 그들이 몸만 녹일 뿐만 아니라 생선도 구워져 있고 떡도 마련해주고 격려입니다. 살게 하는 원동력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지치고 또 힘이 들고 주저앉고 싶을 때가 있을 때, 도저히 내 삶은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다고 낭망할 때 우리를 맞이하시는 그 주님은 바로 우리들에게 따뜻한 모닥불을 마련해 주시고 생선도 구워주시고 떡도 차려주시는 그 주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유행이 좀 지난 광고에 나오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주님이 오늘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안아주시고 등 두드려 주시고 아직 못 박힌 그 못 상처가 낫지 않은 그 손으로 우리를 안아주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가 힘들고 버티기 어렵고 포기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찾아오십니다. 우리는 먹고 살만하면 잘 찾지를 않는 우리의 이 연약한 마음도 이 악한 마음도 주님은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힘들고 지치고 포기하려고 할 때 우리의 바로 그 일상에서 삶의 자리에서 주님 만나주시고 위로하고 격려하십니다. 오늘은 주님이 부활한 부활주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특별한 한 해라고 이야기하죠. 코로나라고 하는 겪어보지 못한 일들 우리가 삼 년 가까이 겪었습니다. 근데 코로나는 육신에만 우리에게 어둠을 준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도 더 심각하게는 더 우리의 마음이 아프기는 우리의 믿음 생활, 우리의 예배 생활, 우리의 말씀 생활, 기도 생활에도 많은 어둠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그 힘은 어디에 있었냐? 정부 지침에 어느 날부터 거리두기 해제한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부활하신 주님, 승리하신 주님이 이 해제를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제까지 나의 모든 것 이제 덮으시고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주님의 손을 꼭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손을 붙잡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가 간절한 소원을 주님께 아뢰올 때 내 소원이 아닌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오백삼십, 오백오십삼의 역사를 우리들에게 이 순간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예배 마치고 우리가 오랜만에 성찬으로 함께 할 텐데 오늘 성찬이 우리들에게 참으로 우리의 살이 되고 피가 되고 우리의 일상의 호흡이 되고 하루하루의 심장의 박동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 은혜로 여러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은 역사적인 사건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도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우리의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고 그래서 구원을 얻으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